62견은 단지 느낀 것이요 동요된 것일 뿐이다. 비구들이여, 여기서 영속론자인 그 사문 바라문들이 네 가지 경으로 영속하는 자와 세상을 천명하는 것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갈애에 빠져 있는 그 사문 바라문 존자들이 단지 느낀 것에 지나지 않으며 그 느낌이 견해와 갈애에 의해 동요된 것일 뿐이다. 비구들이여, 여기서 일부 영속, 일부 비영속을 설하는 그 사문 바라문들이 네 가지 경우로 자와 세상이 일부는 영속하고 일부는 영속하지 않는다고 천명하는 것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갈애에 빠져 있는 그 사문 바라문 존자들이 단지 느낀 것에 지나지 않으며 그 느낌이 견해와 갈애에 의해 동요된 것일 뿐이다. 비구들이여, 여기서 유한함과 무한함을 설하는 그 사문 바라문들이 네 가지 경우로 세상이 유한하거나 무한하다고 천명하는 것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갈애에 빠져 있는 그 사문 바라문 존자들이 단지 느낀 것에 지나지 않으며 그 느낌이 견해와 갈애에 의해 동요된 것일 뿐이다. 비구들이여, 여기서 애매모호한 그 사문 바라문들이 이런저런 것에 대해서 질문을 받으면 네 가지 경우로 얼버무리거나 애매모호하게 늘어놓는 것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갈애에 빠져 있는 그 사문 바라문 존자들이 단지 느낀 것에 지나지 않으며 그 느낌이 견해와 갈애에 의해 동요된 것일 뿐이다. 비구들이여, 여기서 우연발생론자인 그 사문 바라문들이 두 가지 경우로 자와 세상은 우연히 발생한다고 천명하는 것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갈애에 빠져 있는 그 사문 바라문 존자들이 단지 느낀 것에 지나지 않으며 그 느낌이 견해와 갈애에 의해 동요된 것일 뿐이다. 비구들이여, 여기서 그 사문 바라문들이 18가지 경우로 과거를 모색하고 과거에 대한 견해를 가지고 과거에 대한 여러 가지 교리를 단언하는 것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갈애에 빠져 있는 그 사문 바라문 존자들이 단지 느낀 것에 지나지 않으며 그 느낌이 견해와 갈애에 의해 동요된 것일 뿐이다.
비구들이여, 여기서 사후의 자아가 인식과 함께 존재한다고 설하는 그 사문 바라문들이 16가지 경으로 사후의 자아가 인식을 가지고 존재한다고 천명하는 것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갈애에 빠져있는 그 사문 바라문 존자들이 단지 느낀 것에 지나지 않으며 그 느낌이 견해와 갈애에 의해 동요된 것일 뿐이다. 비구들이여, 여기서 사후의 자아가 인식 없이 존재한다고 설하는 그 사문 바라문들이 8가지 경으로 사후의 자아가 인식 없이 존재한다고 천명하는 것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갈애에 빠져있는 그 사문 바라문 존자들이 단지 느낀 것에 지나지 않으며 그 느낌이 견해와 갈애에 의해 동요된 것일 뿐이다. 비구들이여, 여기서 사후의 자아가 인식을 가지는 것도 아니고 인식을 가지지 않은 것도 아닌 것으로 존재한다고 설하는 그 사문 바라문들이 8가지 경으로 사후의 자아가 인식을 가진 것도 아니고 인식을 가지지 않은 것도 아닌 것으로 존재한다고 천명하는 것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갈애에 빠져있는 그 사문 바라문 존자들이 단지 느낀 것에 지나지 않으며 그 느낌이 견해와 갈애에 의해 동요된 것일 뿐이다. 비구들이여, 여기서 단멸론자인 그 사문 바라문들이 7가지 경으로 중생의 단멸과 파멸과 없어짐을 천명하는 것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갈애에 빠져있는 그 사문 바라문 존자들이 단지 느낀 것에 지나지 않으며 그 느낌이 견해와 갈애에 의해 동요된 것일 뿐이다. 비구들이여, 여기서 지금 여기에서 열반을 실현한다고 주장하는 그 사문 바라문들이 5가지 경으로 지금 여기에서 구경의 열반을 실현한다고 천명하는 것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갈애에 빠져있는 그 사문 바라문 존자들이 단지 느낀 것에 지나지 않으며 그 느낌이 견해와 갈애에 의해 동요된 것일 뿐이다. 비구들이여, 여기서 그 사문 바라문들이 44가지 경으로 미래를 모색하고 미래에 대한 견해를 가지고 미래에 대한 여러 가지 교리를 단언하는 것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갈애에 빠져있는 그 사문 바라문 존자들이 단지 느낀 것에 지나지 않으며 그 느낌이 견해와 갈애에 의해 동요된 것일 뿐이다.
비구들이여, 여기서 그 사문 바라문들이 62가지 경으로 과거를 모색하고 미래를 모색하고 과거와 미래를 모색하며 과거와 미래에 대한 견해를 가지고 과거와 미래에 대한 여러 가지 교리를 단언하는 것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갈애에 빠져있는 그 사문 바라문 존자들이 단지 느낀 것에 지나지 않으며 그 느낌이 견해와 갈애에 의해 동요된 것일 뿐이다.